노랭아, 노랭아 어디가? 노랭아, 노랭아 어디가? 노랭아 밥 먹으러 가? 아저씨가 줄게. 지금 미용실 닫았을 건데. 이쪽이면 방향이 지금 미용실도 아니고 편의점도 아닌데. 노랭이 요새 이쪽, 이쪽에 있네? 노랭아. <laughs> 노랭이 먹을 닭가슴살입니다. 노랭이는 입이 짧아요. 입이 짧아요. <laughs> 닭가슴살 두 개면 얘는 충분합니다. 노랭아, 여기서 먹어라. 여기 줄게. 먹어. 노랭아, 먹어. 노랭이 먹어. 배고팠나 보네. 노랭이가 어, 조금씩 자주 먹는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미용실 원장님께서. 예. 뭐 하루에 네 번, 다섯 번도 온다 그러더라고요. 노랭아, 그 노랭이야? 노랭이지? 어, 방금 큰 강아지 두 마리가 보호자랑 견주랑 산책을 하는 와중에 애들이 얘한테 막 달라들라 그래가지고 놀래서 밥 먹다가 도망갔습니다. 노랭이가. 노랭이가 대형견을 보고 엄청 놀랬어요. 먹어. 노랭이 배고팠는지 닭가슴살 세 개째 먹고 있습니다. 원래 두 개 먹으면 거의 끝나는데. 노랭아, 기다렸다가 먹어.